보내셨습니다. 잘들으셔야 됩니다. 아주 천회차를 지나오며 우리는 어머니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되었을까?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어머니 마음속에 앓고 있는 것 중 뭉텅이진 게 한둘이겠나? 그 모든 걸 털어내시고 자녀인 우리가 위로해드리고 이제라도 이렇게 속 편히 말씀하실 수 있으시니 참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를 올릴 수 있는 자녀가 돼야 한다는 거라고. 우리는 어머니 말씀 앞에 순결된 자녀들인가? 내가 못 알아들어도 내 모든 것이 부서 모든 것이 무너지더라도 어머니 뜻 앞에 곧바로 예! 라고 말씀드리는 너희들인가? 그게 천회차를 지나오면서 그리고 앞으로 천회차를 앞두고 준비할 내용이라고 어머니는 여태 기다려 오셨고 참고 또 참아 오셨는데 우리마저도 몰라주면 도대체 누가 어머니 마음을 알아드리겠나? 우리는 하나 됐는가? 어머님을 중심하고 하나 됐는가? 어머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어떤 마음이 드실까? 온통 생각이 어머님으로 가득 차 내 안이 엄마만 가득한 내가 돼야 하는 거라. 그래 어머니의 심정을, 속 깊은 생각과 내용을 그제서야 하나 건져 올릴 수 있는 거라고. 우리가 지금 기도드리고 정성 드리는 말씀을 이루어드리고 뜻을 이루어드리겠다는 각오와 결의, 모든 내용은 다른 누가 아닌 어머님을 위해서만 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영계가 왜 어머님께 역사하겠나? 어머니 말고서는 아무도 역사하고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없기 때문이라고. 다른 이를 차별하고 누구는 좋고 누구는 싫으니까 그래? 아니라는 거야. 어머님뿐이라고. 영계도 임할 수 있는, 완전히 역사하며 하늘 뜻을 완전히 이루어드릴 사람이 어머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 오직 참 어머님이라는 거라고. 그럼 아버지는 서운할까? 아니라고. 아버지까지도 어머님께 역사하고 어머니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야. 아버지인 나도, 그보다도 하늘 부모님께서, 그리고 사위기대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머니를 증거하고자, 어머니를 빛내드리고자 전력을 다하고 있는 거라고.
나는 다른 말할 생각이 없어. 다른 말이 나오지도 않는다고. 지금은 오로지 어머니라는 거야. 너희도 마찬가지야. 자녀된 너희가 어머니 생각을 하고 어머니를 입에 담고 어머니를 위해 행동하며 어머니와 하나 되는 것, 그게 인생의 목표라는 거라고. 아, 얼마나 부러운가. 지상에서 몸을 쓰고 그러한 입장에 설 수 있다는 것이, 그건 진정으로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 섭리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될 주요한 인물로 남아지는 거라고. 그게 얼마나 귀한 자리인 줄 아나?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 아냐는 거야. 한 명이라도 더 어머님께 기쁨과 영광된 입장에 설 수 있도록 어머님께서 얼마나 노력하고 그런 환경권을 만들어주고 계신데 너희도 그걸 안다면 부디 어머님을 위해, 진정으로 어머님을 위해 다짐하고 해나가기를 바란다. 부디 오늘 저녁 어머니와 하나 되자. 어머님과 하나 되는 우리가 되자. 그래야만 영계도 너희에게 온전히 역사할 수 있다. 아주 실체 성령 참 어머니를 통해서만이 지상의 모든 인류가 중생할